반갑습니다. art Choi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저와 같이 새로 바뀐 HDRI 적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plane과 viewport를 하나 꺼내 주시고요. 숫자 8번 키를 누르셔서 백그라운드 부분에 None을 클릭하시고 여기에 V-ray bitmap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재질창에 들어가서 여기 V-ray bitmap을 instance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구글에 가셔가지고 free HDRI 요거를 눌러주시고요. 자, 두 번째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서 무료로 주는 걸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돈을 그래도 조금은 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확인 잘 하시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운이 다 받아졌으면 우선은 폴더를 열어가지고 다운로드 받은 부분에 HDRI를 압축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시고 여기서 그 폴더에 들어가시면 HDR이라고 되어 있는 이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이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넣어 주시고 이 부분을 다시 할게요. 다운로드 가셔가지고 HDR 여기서 HDR 파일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Mapping 타입은 sphere로 되어 있는 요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요 친구는 이제 재질은 그래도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 V-ray MTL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색상은 원하시는 색상을 하시고 반사값 적당하게 주시고 메탈 느낌을 주신 다음에 요 친구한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9번 렌더링을 거시게 되면 이렇게 이미지가 맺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단점이 HDRI를 넣게 되면 바깥에 있는 배경 쪽에도 이 이미지가 들어가니까요. 이 이미지를 빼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재질창을 F10번 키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재질창 M도 같이 눌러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V-ray 쪽에 가신 다음에 여기 보면 Environment 가셔가지고 요거 세 개를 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을 숫자 8번 키를 눌러가지고 여기 있는 친구를 여기다가 instance로 세 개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하시고 여기 있는 첫 번째 거는 꺼주시고 여기도 use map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끄시고 요거 끄신 다음에 닫고 닫고 닫아주시고 렌더링을 걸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과 같이 렌더링 걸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빛이 없기 때문에 위에 그 반사되는 부분은 보이지만 나머지 부분은 까맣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그라운드 부분을 우선은 컬러를 약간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30 정도 여기다가 적용하시고 그 다음에 렌더링을 거시게 되면 이렇게 최종적인 결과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HDRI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에서도 많이 쓰긴 한데 인테리어보다는 제품 디자인 쪽에 훨씬 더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냥 밋밋하게 재질만 놓고 렌더링 거는 것보다 이렇게 이미지가 살짝 비치는 느낌으로 결과물을 뽑으면 좀 더 퀄리티 있어 보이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렌더링 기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V-ray HDRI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